어? 안녕하세요, 교수님. 갑자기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드디어 입양하세요의 새로운 업데이트 소식이 떴다고 하기 때문인데요. 어떤 이벤트가 준비 중일지 같이 한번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출발! 어? 자, 일단은 입양하세요 공식 트위터에 들어와 줬고요. 여기 밑에 내려보면은 짜잔! 어, 이거 뭐지? 어, 이거 어항 아니야? 어, 지금 보시면 새로운 집 꾸미기로 어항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어, 뭔가 오션에그랑 관련이 있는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위로 올려보면은 어, 여기 있다! 어, 지난 영상에 등장을 했었던 상어펫 사진도 공개됐었죠. 어, 오른쪽 아래 물쪽을 자세히 보면은 상어 지느러미가 살짝 보이는 걸 찾을 수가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 찾으셨나요? 자, 그리고 요번에 공개된 영상은 짜잔! 어, 바로 이 새로운 하우스 영상이라고 하는데요.
아하.
어, 아마도 오션에그랑 관련된 새로운 집이 등장할 예정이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어, 얼른 갖고 싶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소식은 우와, 이건가 보다.
안녕하세요.
어, 일주일이 지나서 새로운 전설템이 등장을 했다고 하는데요. 어, 요번에 등장한 아이템은 뭐 이런 식으로 박스 모양으로 된 자동차라고 합니다.
Yeah, boy.
이야, 나도 얼른 갖고 싶다. 아니 근데 나 육천 원밖에 없는데 뽑을 수 있으려나? 제발. 와, 이렇게 생겼구나. 어, 지금 박스카다. 어, 이분 벌써 뽑으셨나봐. 저 좀 태워주세요. 오, 출발! 뛰어! 야, 뭐야? 아, 나의 배터리가 도망가셨잖아. 자, 그러면 저도 얼른 상자를 열어서 저는 자동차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돈 다 써야겠는데? 도착! 호이! 제 상자깡이 잘 나오는 위치는 바로 이 온천이라고 하니까 꼭 기억해 두시기 바라고요. 짜잔! 일단 상자를 삼십 개 정도를 구매해 줬고요. 그래서 뽑으면 진짜 잘 나오는 건데. 간다! 자, 과연! 어, 뭐지? 야, 햄버거가 나왔잖아. 바로 두 번째 상자. 오! 야, 뭐야! 와, 진짜 상자차가 나왔어. 아니, 잠깐만, 살려주세요. 오래 껴서 움직이지가 않아요. 아니, 어떻게 여기까지 들어와진 거야? 허이! 짜잔! 새로운 전설 아이템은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상자옷처럼 되게 귀여운 모습이네요. 어, 펫을 태우면 뭐 이런 식으로.
아하.
어, 자랑하러 가야겠다. 뛰어! 아니, 이거 생각보다 빠르잖아. 안돼. 여러분, 저 상자카 뽑았어요. 와, 이거 뭐지? 악마의 열매를 먹은 건가? 뛰어! 오늘 전설펫 도전해보자. 오늘은 저렴한 깨진액으로 도전해보도록 하죠. 구매해주고, 그럼 바로 부활!
어, 뭐지? 왜 학교 로켓이 나왔잖아. 자, 오늘은 입양하세요에서 새로운 전설템을 뽑아봤는데요. 상자가 생각보다 많이 나왔으니까 선물로 나눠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재미 참여나 아이디어는 댓글 남겨주시고요. 그럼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 뿅.